안녕하세요. 나미의 일상의 나미입니다. 오늘은 텀블러에 개망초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이 개망초는 암수술 부분이 좀 많이 크잖아요. 쑥부쟁이에 비해서. 그래서 노란색으로 점을 찍어서 꽃 위치를 정해놓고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노란색이 조금 두껍게 입히니까 말려야 돼서 드라이기로 살짝 말리고 시작합니다. 며칠 전에 유튜브 천미아트 선생님이 개망초 그리는 것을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니까 제가 쑥부쟁이를 그렸었잖아요. 그래서 이거 비슷해가 그림은 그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려보려고 합니다. 이 빨간색 텀블러에 하얀색 그리면 이쁘겠다 싶어서 그리는데요. 색깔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유리병이 며칠 전에 유리병이 제가 쑥부쟁이 그렸는데 그때 유리병에는 굉장히 미끌거렸거든요. 처음에 붓질할 때. 근데 요거 텀블러는 그 유리병보다는 조금 낫네요. 덜 미끌거리고 이 꽃이랑 암수술 그리는 데는 뭐 유리병보다는 훨씬 그리기가 낫습니다. 근데 이 아크릴 물감이 공기 중에 노출되면 빨리 굳어지니까 이 조절하기가 쉽지 않아요, 저는. 그래서 약간 한 번씩 물을 살짝살짝 붓끝에 입히면서 그리고 있어요. 며칠 전에 유리병에 쑥부쟁이를 그렸었잖아요. 그래가지고 텀블러에도 그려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집에 있는 텀블러를 찾아봤더만 예전에 카노 커피 행사 때 받은 텀블러가 이렇게 예쁜 게 있네요. 그리고 텀블러에 왜 또 그리게 됐냐면 코로나로 작년에는 코로나로 문을 거의 닫았던 체육관이 원래 지금 3월 돼서 재개관을 했었거든요. 지금 한 달쯤 됐는데 진짜 운동 못 하다가 운동하니까 조금 이제 불었던 몸도 다시 돌아올라 하고 하는데, 진짜 며칠 전에 가니까 갑자기 일회용 컵이 없어졌는 거예요. 일회용 컵이 없으니까 운동할 때 물을 마셔야 하는데 물을 못 마시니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텀블러를 가지고 다녀야 되겠다 생각이 되더라고요. 지침이 내려왔는데 일회용 컵을 이렇게 제공 못하게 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사실 저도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려고 노력 많이 했는데 아휴, 깜빡 깜빡하는 일이 허다해가지고 텀블러 가지고 갈 때만 가지고 가고 <laughs> 올 때는 늘 잘 잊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들고 다니는 것도 귀찮기도 했었지만 자꾸 잊어버리게 되니까 몇 번 마음 먹고 챙기다가도 안 가지고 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영락없이 운동 갈 때는 텀블러를 꼭 챙겨 가게 되는 환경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참에 텀블러에 그림을 그려가지고 다니면은 잊고 오더라도 누구든 이 텀블러는 내 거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laughs> 적어도 체육관 안에서 잊은 텀블러는 다시 찾을 수 있겠다 싶어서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 텀블러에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내 거. 근데 그리다 보니까 내가 생각해도 이 아이디어 괜찮다 싶으네요. 필요에 의해서 그리게 됐지만 그리고 보니까 너무 이쁘네요. 집에 있는 다른 남아있는 텀블러에도 그려봐야 되겠어요. 근데 저게 꽃잎이나 암수술 부분은 면적이 작아서 그려도 잘 먹히더만 줄기나 이파리는 그리니까 조금 잘 안 묻네요. 표시도 잘 안 나고. 그래서 초록색보다는 노란색을 많이 섞어서 그나마 표시나게 하려고 보통 때 쓰는 것보다는 노란색을 많이 섞어서 줄기하고 이파리를 그려봤어요. 어떤가요? 예쁘지요? 나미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된답니다. 여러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